안녕하세요, 달빛이랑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아이템샵 아이템 추천 영상을 준비해왔어요. 실제 사용하면 좋은 아이템부터 어떤 아이템을 골드로 바꾸기에 좋은지까지 다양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이랑 이랑 달빛이랑. 가장 먼저 초보 복귀 기존 유저 모두에게 완전 추천하는 캐시 아이템, 바로 밀레시안 웰컴 출석체크 패키지입니다. 출석체크 패키지는 계정 한정 1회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하루 접속 36분 이상 하면 출석이 되고 출석 횟수에 맞는 보상이 30회까지 지급됩니다. 기간 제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연속성이 없어서 그냥 편할 때 게임 플레이하면서 자연스럽게 채워주시면 돼요. 36분 접속해서 출석만 했을 뿐인데 총 3,100만원, 170칸의 효율 좋은 넓은 가방과 정령 육성 상자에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 추가 장비 슬롯 확장권, 정교한 세공도구까지 다양하게 받을 수 있죠. 특히 정령 육성 상자에서는 신기한 기운이 담긴 정령석이라고 해서 사용하면 정령 경험치 100%를 올려주는 아이템이 20개나 포함되어 있는데요. 해당 아이템 사용 시 정령 교감도에 영향이 없어서 교감도를 100을 채워 보너스를 받아야 하는 구간에 사용하면 최대로 받은 거로 취급이 되어 귀찮은 교감도작을 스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20개나 들어있으니까 사실상 정령 1개 정도는 교감도 상관없이 편하게 키울 수 있는 거죠. 아이템샵에서 딱 하나만 구매한다 했을 때 가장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계정 1회 한정이지만 출시 이후로 프리시즌 전에 주기적으로 초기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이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웰컴 출석체크 패키지와 마찬가지로 계정 1회 구매 가능한 웰컴 성장 패키지, 완전 추천까진 아니지만 던전 통행증이 많이 들어있어 사냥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을 위한 패키지입니다. 달성한 누적 레벨에 따라 보상을 주는 방식이고 망각의 비약, 통행증 박스, 전투 경험치 포션, 로열 아카데미 크리스탈 등 이름처럼 성장에 도움을 주는 아이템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미 달성한 누적 레벨이면 보상을 전부 받을 수 있어요. 이것도 충분히 좋은 패키지긴 한데 게임 플레이 초반에 블로니의 성장 지원 때문에 누적 레벨이 금방 올라 오른 누적 레벨에 비해 게임이 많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핵심 구성품인 던전 통행증 같은 걸 많이 받아버리면 가방만 차지하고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을라상급 하드 모드를 돌 수 있게 되었다, 그때쯤 구매를 고려해봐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추가로 9월달에 아이템 드랍률 상승 패치가 예정되어 있으니 그때 통행증을 활용하면 더 좋겠죠. 망각의 비약이 많이 들어있어 아르카나 레벨을 올릴 때 활용해도 좋습니다. 이 웰컴 성장 패키지는 급하게 사는 것보단 어느 정도 여유가 있을 때 사면 좋고 사실 안 사도 그만이다.
더 넓은 가방 활용을 위해 추천하는 인벤토리 확장권 대신 세일할 때 추천드립니다. 물론 세일 안 해도 충분히 값어치를 하는 물건이긴 한데요. 확장권 2장 플러스 확장권 1장 총 3장을 사야 해서 금액이 약간 부담됩니다. 그리고 최근 동향상 프리시즌에 인형 가방 키트가 나왔을 때 2주간 반값 세일을 진행했습니다. 이걸 참고해서 정말 정말 가방이 답답해서 못 버티겠다 그런 게 아니면 이왕 세일할 때 저렴하게 구매하는 걸 추천합니다. 소지품 창 자체 크기가 늘어나는 거라 늘어난 만큼 가방을 더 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방 크기 자체는 굉장히 커지겠죠? 육성 상황에 따라 좀 더 강해지고 싶다면 정령무기 추가 계약권, 추가 장비 슬롯 확장권도 고려해보세요. 그리고 프리시즌 종료 후 조금 더 원활히 게임을 하고 싶다면 유료 프리미엄 멤버십 서비스도 추천합니다. 사실 다른 현질 안하고 월 정액 느낌으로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만 해도 게임을 생각보다 풍족하게 즐길 수 있거든요. 프리미엄 서비스가 세 가지 분야로 나뉘어져 있는데 중요하다 싶은 것들이 하나씩 나뉘어져 있어 그냥 콤비네이션이 가장 좋긴 합니다. 이 또한 상술이겠죠. 특히 사냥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추가 장비 슬롯도 이용해야 하고 어드밴스드 아이템도 많이 활용하게 되고 하나만 콕 집어 사라고 하기가 애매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사냥 자주 한다? 콤비네이션이 값어치는 하더라고요. 만약 본인이 사냥을 잘 안하고 의장 위주로 한다면 사실 그냥 안 사도 무방합니다. 의장 슬롯은 무료니까요. 그러면 어떤 캐시 아이템이 골드화하기 좋은가요? 아이템샵 3대장, 정교한 세공도구, 전용 해제 포션, 인챈트 보호 포션 이 세 가지 아이템을 추천합니다. 이 세 가지 아이템이 꾸준히 수요가 있어 잘 팔립니다. 셋 중에 정교한 세공도구가 가장 잘 팔리고요. 잘 팔리는 대신 마일리지 적립이 3%입니다. 전용 해제 포션과 인챈트 보호 포션은 마일리지가 5% 적립이라 마일리지도 챙길 수 있지만 정교한 세공도구보다는 판매 속도가 느릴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인챈트작을 하거나 장비를 팔 때 세공도구에 비해 소량으로 쓰는 데다가 이벤트로 종종 풀기도 해가지고요. 그래서 하나만 몰빵해서 팔기보단 고르게 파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른 아이템도 충분히 팔리긴 하는데 시간 대비 효율은 안 나올 수 있다. 그래도 다른 품목을 팔고 싶다면 꼭 경매장에 검색하시고 가격과 판매량을 체크하고 생각해보세요. 펫키트와 가방 키트 사야 할까요? 프리시즌이면 돌아오는 펫키트와 가방 키트. 펫과 가방을 얻을 수 있는 경로가 굉장히 한정적이라 이런 키트를 찾게 되는데요. 초보자라 펫이 별로 없다. 펫키트는 직접 가는 걸 추천합니다. 사실 좋은 펫의 확률 자체는 낮은데요. 마비노기가 펫이 한두 마리가 필요한 게 아니라서요. 사냥용 펫, 편의를 위한 펫, 생활용 펫, 남는 건 펫탐험대에 활용해도 좋고 사실 많이 있으면 좋죠. 안 쓰는 펫은 내가 주로 쓰는 펫에 핀 싱크라는 스킬로 합쳐서 소환 시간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마비노기 펫 판매 방식이 굉장히 기형적이라 펫 호루라기를 그대로 못 팔고 동물 캐릭터 분양 메달에 담아서 팔아야 합니다. 근데 그 아이템이 유료라서 잡다한 펫이라도 분양 메달값 가격이 붙게 됩니다. 참고로 분양 메달은 메달 자체는 거래 불가라서 캐시로 직접 사야 해요. 그래서 내가 펫이 별로 없다면 그냥 직접 키트를 까서 여러 종류를 확보해서 가방용으로 쓰든 펫 시간을 늘리는 데 쓰든 다양하게 활용이 되니까 어느 정도 마비노기를 꾸준히 해볼 생각이 있다면 펫 키트 정도는 직접 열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물론 쓸데없는 과금을 별로 하고 싶지 않다면 그냥 원하는 펫을 유저에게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인형 가방은 사실 이제 와서 굳이? 싶긴 합니다. 물론 낮은 확률을 뚫고 좋은 가방을 먹으면 좋겠죠. 펫이야 소환 시간 늘리느라 잡다한 펫들도 갈려나가서 소모가 약간이라도 되는 편인데 인형 가방은 그런 게 아니다 보니 풀리면 풀릴수록 시장에 점점 쌓입니다. 그래서 매번 업그레이드 되어 좋은 인형 가방이 나오는 거겠지만 새롭게 풀리는 인형 가방이 아니라면 저렴한 제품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인형 가방 키트 가격 하나에 거의 5,000원 돈을 내야 하는데 이 가격을 하나 싶긴 합니다. 새로 나온 좋은 세트 옵션을 가진 가방은 엄청 비싸고 계속 풀리거나 비슷한 내용의 가방은 점점 싸지고 약간 점점 차이가 벌어지는 느낌? 가성비로 맞추고 싶다면 인형 가방 키트를 까는 것보다는 경매장에서 검색해보고 저렴한 거로 구매하는 걸 추천합니다. 최근 인형 가방 패치로 추가 수집 품목을 등록할 수 있게 되어 굳이 수집 품목을 보고 고른다기보단 소환 시 오르는 스탯이나 크기 위주로 보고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왕 과금할 때 알차게 잘 써보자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지난 영상에서 슈퍼땡스 후원을 해주신 까마귀님, 린느아님 감사합니다. 꾸준히 멤버십 후원도 해주시고 정말 최고예요. <laughs> 힘내서 다음 영상도 만들어 올게요. 야호! 아, 이런 건 좀.